마태복음 16장 16절. 자, 다 찾았습니까? 16장 16절. 찾았습니까? 자, 그러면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자, 예수님은 누구시죠? 예수님은 누구예요?
예수님은 뭐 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누구라고요? 똑똑히 따라해 볼까? 그리스도. 입이 있는 사람은 말할지어다. 예수님은 그렇지요. 다시 예수님은, 예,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말해보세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바로 이걸 보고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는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문제가 있지요. 문제 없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에는 하나님이 지난주에 우리 말씀 나누었지요? 누구 형상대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살도록 이렇게 만들었어요. 돼지는 하나님 없어도 돼요. 나무도 하나님 없어도 돼요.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 못 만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물고기는 물속에 살도록, 새는 하늘을 날도록, 우리 사람은 꼭 누구를 만나도록? 하나님 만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우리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사람에게 뭐가 올까요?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문제 생겼어요? 지난주에는 목사님이 지난주 거 말고 목사님 어렸을 때 얘기해 볼까? 목사님 어렸을 때는요, 우리 집이 너무 못 살았어요. 왜 못 살았냐면 아버지가 병이 들어서, 그래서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목사님 집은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문제가 그냥 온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있어서 온 문제였어요. 하나님을 떠나 있어서 온 문제였어요. 그런데 목사님은 그것도 모르고 무슨 생각한 줄 알아요? 내 생각대로, 나 중심대로 생각해서 우리 아버지가 저랬어. 우리 엄마가 저랬어. 누구 원망했어요?
엄마 아빠 원망했어요. 내 생각대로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인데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라는 걸 모르고 우리 엄마 때문에 그래, 우리 아빠 때문에 그래, 왜 우리 아빠는 일찍 돌아가신 거야? 왜 우리 집은 가난한 거야? 이렇게 생각했다니까요. 알고 봤더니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요, 죄 때문에. 죄는 반드시 뭐가 와요? 따라해보자. 저주. 저주라는 게 뭔지 알아요? 좋은 게 나한테 오질 않는 거야. 나한테 좋은 일이 안 생기는 거예요. 자꾸 자꾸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일과 불행한 마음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누가 예배 시간에 먹고 있어요? 예배 시간에 누가 먹고 있어요? 죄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물고기가 물 떠나면 되는 일이 있을까 없을까? 물고기가 물을 떠났는데 될 일이 있어요? 제대로 되는 게 없어요. 되는 일이라고 뭐밖에 없어요? 아픈 거, 그치요? 괴로운 거, 힘든 거, 결국은 불행하다가 죽는 거. 그래요. 재민이 말대로 생선회가 되든지, 생선 튀김이 되든지, 고양이 밥이 되든지 결국은 썩어 죽어버려요. 그걸 보고 저주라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 저주가 나의 삶에 커다란 짐이 된 거예요. 이런 죄의 짐을 지고 살면 사람은 절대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돈이 많아도 행복하지 않아요. 알고 봤더니 목사님은 가난해서 힘든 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힘들었던 거예요. 자, 보세요. 알고 봤더니 누가 우리를 계속 속였어요? 사탄이 우리를 계속 속인 거예요. 사람이 이 속에 들어가 있으면 이 속에서 사람이, 이게 사람이에요. 사람이 이 속에 있으면, 사람이 이 속에 딱 갇혀 있으면 빠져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사람이 이 가운데 계속 갇혀 있는 한 문제가 해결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로. 절대로 안 돼요. 이 속에 있는 한은 빠져나올 수도 없고 이 속에 있으면 계속 우리에게는 문제가 오는 거예요.
예빈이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 예빈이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모르지만 그 문제는요, 나 중심으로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 떠난 생각 때문에. 여기 우리 선생님들도 문제가 다 있어요. 근데 그 문제가 왜 생기는 줄 알아요? 근본, 이걸 보고 근본 문제라고 해요. 이 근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고기가에게 근본 문제가 뭘까요? 물고기에게 근본 문제가 뭘까요? 물 떠나는 거죠. 그렇죠? 물고기에게 근본 문제는 물을 떠난 거예요. 와, 세상에 새가 하늘을 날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누구처럼 되지요? 누구처럼 될까요? 하늘을 날지 못하는 새. 닭이 되지, 닭. 그렇죠? 여러분 치킨 그거 뭘로 만들었어요? 닭이야, 닭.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그거 뭘로 만들었어요? 다 닭고기로 만들었어요. 근데 왜 전부 닭고기로 그렇게 만들까? 아니죠. 새, 닭은 못 날아다니잖아. 그러니까 닭은 그렇게 사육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 깜짝 놀랐다? 정글의 법칙을 봤는데 세상에 정글의 법칙, 저 아일랜드라고 하는 섬에 어디 쿡 아일랜드라고 하는 곳에 갔는데 거기에 야생 닭이 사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 나오는 사람들이 그 닭을 잡으려고 막 이제 한 7, 8명이서 닭을 몰았다? 그래서 딱 몰아가지고 저 강가가 있으니까 닭이 못 날아가니까 강가로 몰면 닭이 물에 빠지면 결국 걔는 잡히니까 닭이 강가로 몰아간 거야. 그런데 이 닭이 급하니까 세상에 날아가는 거 있지? <laughs> 날아가는 닭 본 적 있어요? 근데 이 닭이 날아가는 거야. 막 해서 저쪽으로, 숲 저쪽으로 해서 강을 가로질러서 저쪽으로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런데 역시 닭은 닭이야. 높이 못 날고 날아가다가 결국은 떨어져. 그래서 한 세 마리가 날아가다가 한 마리가 강에 떨어졌어. 이 떨어진 닭을 사람들이 수영해가지고 막 쫓아가가지고 결국은 붙잡더라고. 그 닭은 왜 붙잡혔을까? 어?
새인데 못 날아가니까. 그치요? 못 날아가는 새는 잡아먹혀요, 안 잡아먹혀요? 잡아먹혀요. 새가 못 날아가면 그걸 보고 근본 문제라 그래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 못 만나면 어떻게 돼요? 그때부터 모든 문제가 생겨나는 거예요. 어떤 친구는 보니까 PC방에서 뭐 해요? 지으라, PC방이 뭔지 알아? 어? 그래, 가서 게임하는 곳이야. 게임하는 곳이야. 왜 사람이 게임 중독되는 줄 알아요? 막 PC방 가서 게임하다가 밤도 새고 그러다가 어떤 중학생 형아는 세상에 죽었대요. 그럼 왜 그렇게 됐을까요? 내 마음대로 나는 게임만 할 거야. 하나님의 주신 축복하고 상관없이 나는 게임만 하고 살 거야. 알고 봤더니 그게 점점점 자기에게 죄의 짐이 돼서 사람이 사탄에게 완전히 잡혀서 그렇게 해서 큰 문제가 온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이따가 선생님하고 분반 공부할 때 자기 문제가 뭔지 말해보고 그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잘 찾아봐요. 알겠죠? 이 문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어디에서요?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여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답을 주신 거예요. 문제에는 뭐가 있을까요? 답이 있어요. 답이 없는 문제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죠? 학교에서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내는데 답이 없으면 돼요, 안 돼요? 그럼 문제가 안 되죠. 그렇죠? 답이 있단 말이에요. 반드시 문제에는. 알고 봤더니 이 문제의 답을, 이 문제를 해결하신 분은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뭘 하셨어요? 길이 되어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어 주셨어요. 이제는 이 예수님이 그래서 이 문제에 누가 되어야 되냐면 주인이 되시면 돼요. 예수님은 이 죄를 해결하신, 우리에게 어떤 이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신 참 제사장이 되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이 문제에서 자유할 수 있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이 죄를 완전히, 이 사탄의 권세를 박살내시고 우리에게 승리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는 요한복음 14장 6절 따라해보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 떠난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로마서 8장 2절에는 따라해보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느니라. 누가 우리를 해방시켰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셨다 그랬어요. 저 또 따라해보자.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 죄를 짓는 자마다 누구에게 속한다고요? 이 마귀 사탄에게 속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가 되어 주셨냐면 그리스도가 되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할 일이 있어요. 매일매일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어떤 문제 가지고 있어요? 우리 지율이는 보니까 눈이 아주 나쁜 것 같아. 그치? 우리 지율이는 눈도 나쁘고, 근데 그 나쁜 눈으로 몸만 쳐다보고 살아? 보니까 핸드폰만 보면서 사는 것 같아. 그럼 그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아주 아주 안 좋은 거예요. 그치요? 그러면 그 문제는 왜 생겼을까요? 내 마음대로 나는 핸드폰만 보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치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뒤에서 누가 내 마음과 생각을 딱 잡았어요? 사탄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딱 잡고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핸드폰 문제는 다시, 예수님이 핸드폰 문제의 주인이 되어 주세요.
아니, 여기 예수인데.
예수님이 핸드폰 문제에 뭐가 되어 달라고요? 주인이 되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단은 결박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탄은 뭐라고요? 결박될지어다. 누구 이름으로 기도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알겠죠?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이제는 해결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문제는 반드시 그 문제를 일으키는 뭐가 있어요? 뿌리가 되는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아무리 어마어마하게 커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 같은 문제라도 이렇게 큰 나무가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여기에 나무까지 하나 부러뜨리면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나무잎 다 떼버리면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얘를 죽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 밑에 뭐가 있어요? 땅속에? 여기 뿌리가 있단 말이에요. 뿌리가. 이 뿌리를 쌍둥 잘라버리면 이 나무는 멀쩡해 보이지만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점 말라서 죽어버리잖아요. 그치요? 물고기가, 상어가, 이 고래가 이따만한 고래가 있어요. 꼬리가 이만하고, 고래야, 고래. 나는 고래. 이렇게 큰 고래인데 이 고래에게 여기다 돌멩이 하나 탁 던지면 요거 맞는다고 죽어요, 안 죽어요? 여기다가 총 한 방 딱 쐈어요. 총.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안 죽어요. 그런데 이 고래를 싹 끄잡아내서 육지에다가 딱 갖다 놓으면 어떻게 돼요? 땅에다 갖다 놓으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뿌리를 잘라버리면 죽어버려요, 다. 그렇듯이요, 이 근본 문제를 다 해결해버리면 이 문제는 해결될까요, 안 될까요? 하나님 떠난 문제 해결하고 죄도 해결하고 사탄도 결박해버리면 해결될까요, 안 될까요? 해결돼요. 우리 예빈이는 공부가 잘 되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공부가 잘 안 된다면 그 공부가 안 되는 거는 왜 안 돼요? 이 세 가지 문제 때문에 공부가 잘 안 되는 거예요. 혹시 나는 밤에 잠이 잘 안 와요. 나는 밤에 잘 때 무서운 꿈 꿔요. 혹시 그런 친구 있어요? 그런 친구는요, 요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면 그 문제가 해결돼야 안 돼요? 돼요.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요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이번 주간에 우리 렘넌트들이 자기 문제 찾아내서 그 문제를 어디다 집어넣어요? 딱 이 괄호 안에다가 여러분의 문제를 딱 집어넣으세요. 목사님, 저는요 너무 잘 울어요. 나는 이상하게 눈물이 잘 나요. 그러면 그 눈물이 잘 나는 문제도 어떻게 하면 돼요? 해결받으면 되지요. 어떤 사람 보니까 또 신경질을 잘 내. 그래가지고 말만 하면 야! 막 신경질을 잘 내. 어떤 사람은. 그 문제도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다 딱 넣어서 해결하면 돼요. 어떤 친구는 보니까 주일마다 예배 시간에 늦어. 어? 늦는 친구들이 있어요. 선생님도 늦더라고. 그 문제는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다가 딱 넣어서 이 문제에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주세요. 늦잠 자는 문제에 예수님이 주인 되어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딱 예수님이 이 문제의 주인 되어달라고 딱 예수님께 맡기는 거예요. 문제를 누구한테 맡겨야 돼요? 예수님께 딱 맡기세요. 어떤 사람은 보니까 우리 집은 우리 애들이 말을 안 들어. 속상해 속상해. 그러면 애들이 말 안 듣는 문제를 어디다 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학교 가니까요, 친구가 나를 왕따 시켜요. 학교 가니까 나에게 괴롭히는 친구가 있어요. 그럼 그 친구 문제를 어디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 친구 이름을 여기다 딱 집어넣고, 나를 괴롭히는 친구, 괴롭힘 문제, 예? 누가 주인 되어주세요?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주세요.
이 문제를 일으키는 사탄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면 문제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해결돼 버려요. 알겠죠? 모든 문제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결받는, 응답받는 증인 되기 바랍니다. 자, 분방부하세요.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 문제의 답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